사랑하는 드림이들, 오늘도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말씀 들을 준비됐나요? 그럼 우리 함께 먼저 찬양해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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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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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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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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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오늘의 말씀. 주일에는 꼭 예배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출애굽기 20장 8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드림이들, 짜잔! 이건 뭘까요? 맞아요. 케이크예요. 우리 드림이들은 케이크 하면 생각나는 게 있나요? 맞아요. 바로 생일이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생일이 되면 우리는 이렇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며 케이크에 초를 꽂고 모두가 생일 파티를 하며 행복한 시간을 가져요. 생일은 정말 기쁘고 행복한 날이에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생일날처럼 모두가 함께 기뻐하는 날이 있어요. 도대체 어떤 날일까요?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봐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알려주셨어요. 친구들, 지난주 말씀에서 십계명이 뭐라고 했죠? 맞아요. 십계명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켜야 할 10가지 말씀이라고 했어요. 그럼 그 중에 네 번째 계명은 무엇일까요? 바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라는 말씀이에요. 모세가 백성에게 알려주었어요. 여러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야 합니다. 친구들, 안식일이 도대체 어떤 날이기에 기억하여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신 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빛, 궁창, 땅과 바다, 채소와 나무, 해와 달과 별, 새와 물고기, 동물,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어요. 그리고 안식일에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해라. 네, 하나님, 그렇게 할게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했어요. 하나님 말씀 따라 예배했어요. 아빠도 엄마도 어린 자녀들도 안식일에는 하나님이 쉬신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쉬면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해요. 엄마 아빠와 함께 우리는 주일에 다 같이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죠. 주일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신 기쁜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쁜 주일에 모여 예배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일은 소중한 날이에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주일을 소중하게 지켜요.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예배를 잘 드리는 친구들이 될 수 있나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일에는 꼭 예배를 드려요. 엄마, 아빠와 함께 교회에 나와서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 기쁘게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마음을 다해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예배자가 될 수 있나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예배자 모두가 되기로 약속해요. 그런데 우리는 주일에만 예배를 잘 드리고 주일에만 거룩히 살면 안 돼요. 바로 주일이 아닌 다른 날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야 해요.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 모두 매일매일 하나님 생각하며 주일처럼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사랑하는 드림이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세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하나님을 예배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주일을 거룩히 지킬 수 있나요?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나요? 그렇다면 전도사님을 따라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요. 주일에는 꼭 예배해요. 너무 잘했어요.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기도 무릎, 기도 손, 기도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 우리 모든 드림이들 되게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드림이들, 활동 시간이 돌아왔어요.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나요? 어떤 말씀이었죠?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우리 주일에는 뭘 해야 하죠? 맞아요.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해야 해요. 예배 시간은 정말 행복한 시간이에요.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모두가 다 아는 찬양, 행복한 예배 시간을 우리 함께 즐겁게 찬양하고 율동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사랑하는 드림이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예쁘게 예배드린 사진 오늘도 예쁘게 찍어서 전도사님들에게 꼭꼭 보내주세요. 이번 주 오로라, 나의 억울함에 공감하시는 하나님, 가족과 오로라 예배 잘 드리고 미취학 활동도 예쁘게 색칠하고 이름도 써서 고백해보는 활동도 잘 해보고 꼭 사진 보내주세요. 아참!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은 오늘도 공과 활동이 있어요. 예배 잘 드리고 공과 활동까지 멋지게 해보도록 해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영아부 김래원, 김윤재, 김정빈, 김찬우, 김한희, 박하엘, 민하온, 성다빈, 152, 이예원, 한예원 친구가 사진 보내주었습니다.
유아부 고은서, 미나음, 이다엘, 이호세, 성다인, 유성현, 조건우, 김정우, 김호준, 신원재, 오주윤, 이규원, 정아인 친구가 사진 보내주었습니다.
유치부 은재, 건우, 민재, 주원, 라엘, 세연, 유나, 민지, 은재, 시연, 서하, 도담, 도안, 하담, 윤재, 예린, 이래, 범준, 효주가 사진 보내주었습니다.